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일단 유니셈 그리고 케이씨텍 TP고요. 유니셈은 오름세에서 더 올라도 괜찮은 자리, 그리고 케이씨텍은 오름세에서 조금만 더 먹고 갈 만한 자리, 그리고 TP는 그냥 차트가 예쁜 친구. 그러니까 얘는 올라서 올라서 오른 거, 얘는 조금만 더 먹고 도망갈 거, 이거는 이건 예쁜데 못 참지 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 유니셈은 520억, 그리고 케이씨텍은 170억, TP는 140억이 되겠네요. 유니셈은 찍어야 되는 자리가 9,700원 정도 되겠습니다. 현재가 대비 9,700원이면 12% 정도 더 올라도 괜찮고요. 그러니까 계속 오름세를 하고 있어요. 여기 앞전 고점들도 다 이미 넘어갔고, 그 다음 고점 자리들이 9,100원, 250원, 여기 470원 이렇게 있는데, 이걸 한 번에 다 먹어도 괜찮은 사이즈의 거래대금도 터졌고, 돈도 들어와 있고, 오름세도 유지하고 있고, 정배열도 하고 있고, 거래대금도 있고, 계속 오를 만한 영향력도 충분히 있어 보이고, 이런 자리가 되겠네요. 케이씨텍은 앞에 매물벽이 좀 있어요. 여기 매물벽들이 잔뜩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. 그래서 그 다음 자리 37,700원 정도까지가 좀 괜찮아 보여요. 딱 5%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매도 대기자가 많습니다. 오르려고 하면 팔고, 오르려고 하면 팔고, 오르려고 하면 팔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여기 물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37,700원 5% 정도 요 선 정도가 딱 적당해 보입니다. 그리고 TP고요. TP는 일단 그림 자체가 거의 많이 예뻐요. 얘는 그림 자체가 많이 예쁜데 거래량이 좀 얇습니다. 그러니까 호가창이 좀 얇아요. 거래량은 800만 주가 되는데 싸니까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건데 거래대금은 140억개 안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호가 자체는 얇은데 시총이 작으니까 어쩔 수가 없긴 해요. 근데 자그만 돈으로 이렇게 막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는 급하게 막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1720원 여기 정도가 딱 무난해 보입니다. 25원, 20원 여기고요. 그리고 뒤없이 달리면 1800원까지 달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5% 선 넘어갈 때 쓱 팔고 도망가는 게 제일 좋고, 아니면 이게 얇아서 움직임이 으아 하고 막 올까, 호가창이 그냥 막 올라갈 그런 타이밍이 올 것 같아요. 그런 타이밍이 오면 조금만 조금만 참을까? 조금만 참을까? 아이고 참겠다 하고 더 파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걸어놓고 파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. 호가창이 얇아요. 호가창을 보여드리면 얘가 은근히 얇습니다. 그러니까 1,000원짜리인데 2,000주, 1,000주, 200주 뭐 이렇게 걸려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두루룩 하고 싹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럴 때 사분하게 팔고 도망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응? 지금 움직여? 왜? 좀 내일 움직였으면 좋겠네요.